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액트당은 뉴질랜드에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서거를 애도하는 공휴일을 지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생활비 위기를 감안할 때 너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호주에서는 서거한 여왕을 위한 국가 애도의 날이 발표됐으며 여왕의 장례식 날은 영국에서 공휴일이 될 것입니다. 뉴질랜드 총리실은 어제 뉴질랜드에서 공휴일로 지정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직 결정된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당 대표 크리스토퍼 럭슨의 대변인은 국민당은 여왕의 서거를 애도하는 공휴일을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액트 대표 데이비드 세이모어는 자신의 당에서 공휴일을 확실히 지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뉴스 허브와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생활비 위기를 겪고 있으며 재무부는 추가 공휴일에 사억 오천만 달러가 소요될 것으로 추산했으며 우리는 세심한 지출로 여왕이 사람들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때 그러한 낭비를 지지할 것인지 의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코비드 십구 사례가 급격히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옥 같은 교대 근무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현재 신호등 경보 시스템을 없애려고 하는 가운데 코비드 십구 사례와 입원이 이월 이후로 감소했습니다. 앤 다니엘스 간호사협회 회장은 코비드 십구 확진자가 감소했으나 업무량 감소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응급의학과 대변인인 존 보닝 박사는 이러한 상황은 부분적으로 다른 모든 것이 지연됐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치료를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상태가 악화되어 급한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다고 지적했습니다. 앤 데니얼스는 문제가 오래전에 존재했기 때문에 최신 코비드 및 독감 유행의 끝이 의료 시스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 가치 평가사 큐비는 뉴질랜드 평균 주택 가격이 팔월까지 삼 개월 동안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상황이 곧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팔월 큐비 주택값 지수에 따르면 뉴질랜드 평균 집값은 일월 정점에 비해 팔월 말까지 팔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는 하루 약 사백이십사 달러의 손실 비율입니다. 국내 최대 주택시장인 오클랜드에서는 일월 정점 이후 평균 가격이 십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일월 말에서 팔월 말 사이에 하루 칠백사십삼 달러가 떨어진 셈입니다. 오클랜드 지역 주택 평균 가격은 현재 백삼십팔만 삼천육백육십팔 달러로 지난 삼 개월 동안 오 점 구 퍼센트 하락했으며 일 년 전 백삼십육만 팔천이백오십이 달러와 비교했을 때 연평균 성장률도 일 점 일 퍼센트로 칠월에 보고된 큐브의 사 점 삼 퍼센트보다 낮아졌습니다. 수도 웰링턴은 실제로 더 나빠져 웰링턴 지역의 평균 가격은 지난 일월 정점을 찍은 이후 십사 점 칠 퍼센트 하락으로 하루에 칠백오십구 달러가 떨어졌습니다. 큐브는 지난 삼 개월 동안 팔월 말까지 전국 평균 주택 가격은 오 점 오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칠월 분기 가격 변동의 사 점 구 퍼센트 감소에서 더욱 악화된 것으로 현재 전국 주택 평균 가격은 구십칠만 삼천팔백사십팔 달러에 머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을 사거나 은퇴하기 위해 그들의 키위세이버를 사용하지만 어려움이나 심각한 질병에 직면한 사람들은 키위세이버 돈을 일찍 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뉴스허브 조사 결과 의료사항 해당 조건에 맞춰 누가 키위세이버 돈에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순이 밝혀져 일부 사람들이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생명을 구하기 위해 체중 감량 수술이 절실히 필요했던 와카탄의 여성은 심각한 질병이지만 키위세이버 돈을 인출할 수 없다는 말을 들었고, 타우랑아 트럭 운전사는 일 년 안에 죽을 경우에만 자신의 키위세이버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키위세이버의 조기 인출 문제들을 부각시켰으며 한 전문가는 투자회사들이 그 결정에 대처할 준비가 돼 있지 않아 종종 실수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알디에 따르면 사람들은 뉴질랜드 연금 연령 자격 이하로 사망 위협이나 수명 단축을 초래하는 질병, 부상, 장애 또는 기대 수명을 낮추는 선천적 질환과 같은 건강상의 이유로 키위세이버의 일부 또는 전부의 조기 인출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발표될 뉴질랜드 통계청 지디피 수치는 뉴질랜드가 유월 분기에 경제 침체를 잘 피했다는 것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경제 전망은 중앙은행이 지적한 바와 같이 상당히 침체돼 보이기 때문에 주요 관심사는 아마도 경기가 다시 위축됐는지 여부일 것입니다. 다시라고 말하는 것은 삼월 분기의 지디피가 놀랍게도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기 때문이며 중앙은행은 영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실수는 불가피하게 국가가 곧 경기 침체로 치닫고 있거나 심지어 데이터 보고의 지연을 감안할 때 이미 경기 침체로 치닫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공식적으로 불황에 있었던 마지막 시기는 삼월과 유월 분기가 모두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던 이천이십 년이었습니다. 락다운으로 인한 것이었고 그 결과 삼월 지디피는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한 반면 유월 수치는 십 점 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구월 분기에 십삼 점 칠 퍼센트의 대폭 반등이 뒤따랐습니다. 현재로서는 중앙은행이 유월 분기에 지디피 성장을 일 점 팔 퍼센트로 예측하고 있고 다른 경제학자들은 일 퍼센트 선 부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사십 원 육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사십구 원 공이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삼십이 원 이십이 전입니다.